수제비 Daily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 C 언어 코드이다. 출력 결과를 쓰시오. 먼저 메인 함수부터 시작합니다. 그리고 캐릭터 A, A라는 이름의 변수에 이 따옴표가 뭐냐면 작은 따옴표일 경우에는 문자입니다. 그래서 작은 따옴표이면 문자 한 글자를 이야기하고요. 큰 따옴표로 묶여 있으면 문자 열입니다. 문자 열은 한 글자 이상이에요. 문자는 한 글자. 그래서 문자 한 개, A라는 문자를 저장합니다. 근데 C 언어에서 이 문자는 아스키 코드로 저장이 됩니다. 그래서 숫자 형태로 저장이 되죠. 이 대문자 A는 육십오입니다. 그래서 육십오 형태로 저장이 됩니다. 이 상태에서 printf 출력하래요. 뭐를? 첫 번째 퍼센트 뒤에는 A를, 두 번째 퍼센트 뒤에는 요거 따옴표 대문자 A를, 그리고 세 번째 퍼센트 D는 따옴표 소문자 A를 출력하는 거예요. 그러면 지금 이 A는 A라는 변수의 값이죠. 육십오죠. 그래서 이건 육십오고요. 두 번째 따옴표 대문자 A는 아스키 코드로 육십오죠. 그리고 세 번째 따옴표 소문자 A는 구십칠이죠. 그래서 출력을 하면 출력 결과는 육십오, 육십오, 구십칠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밑에 printf를 보시면 아까 A 값에다가 일을 더했어요. 그럼 육십오에 일을 더한 육십육이 되고요. 그리고 대문자 A는 육십오죠. 거기다 일을 더했으니까 육십육. 그리고 소문자 A는 구십칠이니까 거기다 일을 더하면 구십팔입니다. 근데 여기서는 퍼센트 C 문자로 출력하라고 했으니까 육십육에 해당되는 대문자 B, 그리고 육십육은 역시 B, 그리고 구십팔은 소문자 B죠. 그래서 출력 결과는 대문자 B, 대문자 B, 소문자 B가 되겠습니다.